여러분, 최근에 공개된 오징어 게임 시즌3 보셨나요?
누구십니까? 꼬마입니다.
잠시 후 게임을 시작하겠습니다.
또 비슷한 시기에 공개된 케이팝 데몬 헌터스도 감상하셨죠?
Will he let the fire go out?
저는 이 두 작품 모두 본 입장에서 기대했던 오겜3는 큰 아쉬움을 남겼고 오히려 기대하지 않았던 케데헌은 짧은 러닝타임이 아쉬울 정도로 인상이 깊었어요. 오겜3의 공개는 그야말로 글로벌 이벤트였죠. 전 세계를 열광시킨 IP의 귀환이기에 기대치는 극에 달했습니다. 반면 케데헌은 K-팝 아이돌이 악기를 퇴치한다는 설정 자체가 억지스럽게 느껴졌습니다. 어그로성 단편 기획으로 생각했죠. 하지만 막상 뚜껑을 열어보니 상황은 역전됐습니다. 오겜3는 기대 이하라는 평을 받고 있고 케데헌은 기대 이상이라는 호평을 얻고 있죠. 그래서 오늘 그려볼 이야기는 이 두 작품을 비교 분석하면서 왜 이런 반전이 일어났는지를 이야기해보려 합니다. 오겜이 처음 전 세계를 사로잡고 많은 사람들을 한마음으로 모을 수 있었던 이유는 목숨을 건 게임의 스릴과 몰입감이었다고 생각해요. 물론 캐릭터들이 꽤 섬세하게 설정되어 있고 그 안에서 벌어지는 이야기들은 당연히 매력이 있긴 했습니다. 그럼에도 이렇게 전 세계적인 인기를 만든 비결은 게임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시즌1에서 매회 등장하는 새로운 데스게임은 전례 없는 서스펜스를 제공하며 기존 한국 드라마에서 볼 수 없었던 일종의 도파민 폭격이었죠. 시즌2도 시즌1에 비하면 아쉬운 건 사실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짝짓기 게임 덕분에 도파민은 충분히 채웠죠. 그런데 시즌3에서는 그 게임성이 눈에 띄게 줄었습니다. 그리고 게임성 대신 기훈의 개인 서사와 철학적 주제가 차지했어요. 감독이 전달하려는 메시지 자체는 좋았을지 몰라도 정작 중요한 게임의 재미와 예측 불가능한 전개는 기훈이라는 캐릭터의 무게에 눌려 사라져버린 느낌입니다. 한마디로 오징어 게임에서 게임이 빠졌다는 아쉬움이죠. 게임은 빠지고 오징어만 남았어. 오징어만 보다 끝난 시즌3였네요. 반면 케데헌은 메인 주제인 음악을 정면에 놓고 승부를 봅니다. 처음엔 노래하고 춤추면서 악기를 잡는다는 설정이 다소 오글거릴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작품은 음악을 단순 배경이 아닌 전투와 내러티브의 중심으로 배치했죠. 헌트릭스가 등장하는 동시에 사운드와 퍼포먼스가 곧 액션으로 연계되며 뮤지컬적인 연출이 극의 리듬을 끌고 갑니다. 그리고 뮤지컬적 연출이 서사의 흐름을 끊기는커녕 더욱 몰입도를 높이는 역할을 했습니다. 귀에 꽂히는 K-팝 사운드와 화려한 퍼포먼스, 거기에 곁들여진 액션은 일종의 게임을 보는 듯한 쾌감을 주는 거죠. K-팝 사운드의 중독성과 화려한 안무는 마치 리듬 게임을 보는 듯한 쾌감을 안기고 있어요. 여기에 곡 자체 퀄리티도 수준급이라 액션의 타격감은 더욱 부각됩니다. 결론적으로 케데헌은 음악을 통해 스릴 넘치는 전개를 구현하는 데 성공한 사례인 거죠.
Like I'm born to be.
오겜3의 가장 두드러지는 특징은 전작들보다 철학적 무게감이 늘었다는 것입니다. 특히 감독이 전하고자 하는 메시지는 인간성, 도덕성, 죄책감 같은 주제를 밀도 있게 다루려 했습니다. 문제는 이 철학을 풀어내는 방식이 썩 효과적이지 못했다는 게 가장 큰 문제라고 생각해요. 이야기의 핵심은 여전히 게임 속 인간성의 충돌이어야 하는데 기훈을 둘러싼 복잡한 설정들이 발목을 잡습니다. 예를 들어 프론트맨과의 대립, 반란의 대가, 그리고 이어지는 새로운 정체성을 찾는 과정까지 이런 메시지들이 한 번에 얽히니까 서사의 집중력이 아주 많이 떨어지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철학적 시도가 정작 캐릭터의 개연성과 서사 집중력을 해친다는 점이죠. 예를 들어 기훈은 시즌3에서 희생적인 선택을 하거든요. 그런데 그 직전에 직접 살인을 저지르는 아이러니한 장면이 있죠. 시청자는 이 이중성을 납득하지 못하고 결과적으로 캐릭터의 윤리축이 많이 흔들렸어요. 기훈이 왜 그런 극단적인 결정을 했는지 납득할 만한 감정 빌드가 아주 많이 부족했죠. 철학적 메시지를 넣다 보니 정작 캐릭터 행동의 개연성이 희생된 꼴이랄까요? 결국 클라이맥스에서 감독이 의도한 감동이나 여운이 반감되고 말았습니다. 반면 케데헌은 장르 문법에 충실합니다. 물론 이 작품에도 전하고 싶은 메시지가 없는 건 아닙니다. 특히 루미라는 캐릭터를 통해 자신의 정체성을 받아들이는 과정을 충분히 풀어내고 그 과정에서 나름의 교훈을 담고 있죠. 그런데 그것이 전면에 나서기보다는 장르의 기본 구조 안에서 자연스럽게 스며들어 있습니다. 기본 플롯은 딱 장르물답게 악당을 쓰러뜨리고 세상을 구하는 모험담으로 깔끔하게 진행되어 그러한 기본 플롯은 요즘 디즈니가 이걸 보고 배워야 할 정도입니다. 제작사 감독의 깊은 철학을 설파하기보다 관객이 캐릭터에 공감하고 카타르시스를 느낄 수 있게 감정선을 단순 명쾌하게 그리죠. 물론 시청 등급이 다르기에 전면에 비교할 수는 없지만요. 케데헌은 서사 구조가 복잡하지 않고 가볍고 경쾌한 톤을 유지하면서 시청층을 뚜렷하게 잡고 갑니다. 이 덕분에 관객들은 작품의 메시지를 부담없이 받아들이면서도 동시에 이야기의 흐름에 편안하게 몸을 실을 수 있었죠. 결과적으로 전하고 싶은 바는 전하면서 작품의 재미까지 잡은 셈입니다.
I can be your sanctuary.
저는 기훈의 복귀에 큰 우려를 안고 있었습니다. 결국 그 우려는 현실이 되었다고 할 수 있었고요. 한 캐릭터가 지나치게 많은 서사적 무게를 짊어지면서 신선함은 떨어지고 이야기의 확장성도 저하됐죠. 새로운 게임과 신선한 인물들의 등장을 기훈이라는 고인물이 가로막아버린 느낌이랄까요? 시즌1이 다양한 캐릭터들이 만들어진 군상극이었다면 시즌3는 기훈 중심의 1인극으로 전락하면서 조연들의 매력이 사라졌습니다. 게다가 앞서 말했듯 기훈의 행동 동기가 일관성을 잃으면서 시청자는 주인공에게조차 이입하기 힘들어졌죠. 이렇다 보니 전체적인 몰입감도 예전 같지 않았습니다. 게임의 재미도 떨어졌는데 캐릭터 공감까지 힘드니 보는 재미가 반감될 수밖에 없었겠죠. 반면 케데헌은 철저한 팀플레이를 기반으로 합니다. 물론 주연으로 활동하는 캐릭터가 있긴 하지만요. 큰 틀은 걸그룹이 보이그룹을 상대하는 구도입니다. 그리고 짧은 순간에 각 캐릭터들이 지닌 개성을 충분히 발휘하죠. 리더이자 메인 보컬인 루미는 비밀을 간직한 책임감이 있는 캐릭터로 댄서 미라는 겉은 도도하지만 내면에 불안이 있고 막내 조이는 발랄한 분위기 메이커지만 그 안에는 나름 외로움이라는 반전을 가지고 있습니다. 사실 이런 설정은 뻔하다고 하면 뻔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클리셰 캐릭터들을 오히려 적극 활용해요. 덕분에 관객은 짧은 러닝타임 안에 빠르게 이입할 수 있었죠. 또한 팀으로서 협력하고 갈등을 극복해나가는 왕도 전개는 비록 새롭진 않아도 항상 효과적인 감동을 줍니다. 특히 사자보이즈와의 대결 구도는 이들의 협력과 갈등 연대는 소년 만화적인 구도 속에서 카타르시스를 형성하죠. 팀 플레이를 통한 정서적 공감과 장르적 쾌감, 케데헌은 이를 모두 잡아낸 사례라고 볼 수 있습니다.
You're my 소다팝, gotta drink every drop.
오겜 시리즈는 늘 미장센에서 강점을 보여왔고 시즌3도 예외는 아닙니다. 시즌3 역시 거대한 세트와 강렬한 색감, 잔혹한 게임 연출 등 비주얼적 요소는 여전히 수준급이죠. 다만 문제는 그런 시각적 자극들이 이제는 전만큼 참신하게 다가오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시즌1의 충격이 너무 컸던 탓일까요? 우리는 이미 핑크 병정들, 거대한 영희와 같은 것들에 익숙해져 버렸죠. 시즌3도 스케일은 키웠지만 비주얼이 서사의 힘에 맞물려 시너지를 내지 못한다는 아쉬움이 남습니다. 서사와 시너지를 이루지 못한 채 겉만 화려한 껍데기로 남은 감이 있죠. 반면 케데헌의 비주얼은 의외성의 연속이었습니다. 처음엔 그냥 귀여운 3D 애니려니 했더니 보다 보니 눈이 즐거울 수밖에 없는 연출의 연속이에요. 콘서트 무대의 조명과 카메라 워크, 뮤직비디오적인 편집 기법이 애니 속에 녹아있어서 한편의 케이팝 공연과 애니 액션물을 동시에 보는 듯한 화려함을 보여줍니다. 게다가 가장 칭찬받는 부분은 한국적인 미장센과 정서를 기가 막히게 섞어냈다는 거죠. 서울의 남산타워, 한옥 기와집 같은 친숙한 배경이 사실적으로 그려지고 떡볶이, 김밥, 국밥 먹는 장면이나 한의원에서 한약을 짓는 디테일, 심지어 숟가락 밑에 냅킨을 까는 습관까지 한국인의 생활상이 꼼꼼하게 담겼습니다. 이것 외에도 한국인조차 모르는 한국풍을 많이 차용했죠. 조선시대 무당의 후예인 아이돌들이 놀이개와 같은 전통 장식으로 현대 의상에 매치하고 저승사자, 도깨비, 호랑이, 갓을 쓴 까마귀 등 한국 설화의 모티프로 디자인됐습니다. 이러한 전통 요소들은 단순한 장식물이 아니라 세계관의 핵심으로 자연스럽게 녹아들어 있습니다. 덕분에 한국 관객들에겐 친숙하면서도 신선한 느낌을, 해외 관객들에겐 이국적이면서도 이해 가능한 비주얼을 전달하는 데 성공했어요. 한국 정서의 현대적 재해석이 제대로 실현된 거죠. 장르와 이야기의 힘을 잃은 오겜은 비주얼의 빛을 잃었고 장르와 이야기의 생명력을 불어넣은 케데헌은 그 비주얼까지도 더욱 생생하게 살아났습니다.
Let the past be the past till it's weightless.
두 작품의 평가가 극명하게 갈리는 이유는 기대치와 실제 완성도의 괴리가 있습니다. 오겜3는 시작부터 기대치가 너무 높았습니다. 모두가 명작 시리즈의 귀환이라며 환호했지만 막상 뚜껑을 열어보니 기대만큼 새롭지도 몰입되지도 않아 실망이 컸죠. 애초에 시즌1의 임팩트가 워낙 강렬했기에 그 영광을 재현하기는 어려웠을지도 모릅니다. 또 워낙 기대치가 커서 어떤 결과물이든 의견은 많이 갈렸을 거예요. 반면 케데헌은 애초에 기대치가 낮았던 덕분에 작품성과 재미로 평가를 역전시키는 데 성공했어요. 설마 저게 재미있겠어 하던 관객들이 정작 보고 나선 놀라운 완성도에 감탄했습니다. 그 결과 홍보가 전혀 없었음에도 넷플릭스 영화 부문 전세계 31개국에서 1위를 기록했고 로튼토마토 신선도 97%라는 엄청난 호평 사례를 받았어요. 물론 오겜3도 신선도는 81%지만 전문가 평가가 아닌 일반 관객 점수인 팝콘 지수는 51%죠. 참고로 케데헌의 팝콘 지수는 87%입니다. 저 포함 많은 분들이 큰 기대 없이 틀었다가 어? 이거 괜찮은데 하고 놀라고 오히려 지금은 플레이리스트에 OST를 추가하고 캐릭터와 세계관에 빠져드는 등 깊은 팬덤으로 발전 중이죠. 이 예시가 맞을지는 모르겠지만 오겜3는 마치 월드스타 아이돌이 컴백이나 투어로 온갖 기대치를 다 올려놨는데 정작 나온 음악이나 무대는 너무 구려서 탈덕 직전까지 간 상황이고요. 케데헌은 신인이라고 해서 노래나 들어볼까 했다가 완성도 높은 노래컬에 매력있는 멤버들 때문에 입덕 직전입니다.
Darkness and harmony, my voice without the lies. This is what it sounds like.
자, 이렇게 오늘은 오겜3 대 케데헌이란 주제로 제가 최근 두 작품을 보고 느낀 것들을 그려보았습니다. 사실 저는 오겜을 정말 좋아하는 사람이고 시즌2부터 시즌3까지 오프라인 행사도 다 참석할 만큼 정말 좋아했거든요. 그런데 이 시리즈 본연의 강점을 살리지 못한 것들이 정말 아쉽더라고요. 반면 기대하지 않았던 케데헌은 얼른 속편이 나와서 다른 캐릭터들의 세세한 이야기부터 진우의 복귀까지 궁금하고 기대되는 것들이 많이 생기네요. 물론 두 작품은 장르도 다르고 지향점도 다릅니다. 하지만 결국 작품의 완성도란 대중이 기대한 바를 얼마나 뛰어넘는 퀄리티로 전달하느냐가 아닐까 싶어요. 그런 면에서 이번 승부는 의외의 신예가 거둔 완승이었습니다. 오늘의 이야기를 들은 여러분들은 오겜3는 정말 기대 이하였는지 혹은 재미있게 보셨는지 궁금합니다. 또 케데헌은 여러분들에게 어떤 인상을 남겼나요? 두 작품을 모두 감상하신 분들은 어느 쪽에 손을 들어주고 싶은지 자유롭게 댓글로 의견 남겨주세요. 그리고 며칠 전에 업로드한 스우파 시리즈에 관한 영상도 재미있으니까 꼭 한번 보시길 추천해드리면서 저는 여기서 인사드릴게요. 구독과 알림 설정 눌러주시면 앞으로도 각종 영화 속 이야기로 계속 인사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필름그린의 박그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